엠마르테.
니코틴, 헤로인.
이걸 결투 신청을 거부를 해놔.
어, 귀찮은데.
<laughs> 아, 어떻게 알았냐?
그럼 파티 초대를 해놔.
왜? <laughs> 저쪽 파티나 끼세요.
충분합니다.
<laughs> 나 끼우지 말고. 밥 좀 먹자. 나 지금 한 끼도 안 먹고 이러고 있어.
그리고 자유수장 들어가.
아니야. <laughs> 이러, 이거 합법적으로.
그리고 합법적으로 패.
니코틴, 에레티, 모르핀.
제때 밥 못 먹게.
대박. <laughs> 밥 좀 먹자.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 아니여.
그래서 뭐 먹, 그래서
엽떡 시켰어요.
엽떡이요?
내가 해냄. 사 일째 먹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이제 아예 시켜야겠어.
엽떡을 시켰다.
음, 먹어야겠어?
카를로스가 오 렙에서 구 렙 되고 십일 렙 됐거든요, 지금?
저 오늘 집에 족발 있어서 족발 먹어야 돼.
아, 아, 안 부러워.
에프엘 일 단인가? 응. 혹시 오
충분합니다.
족발 먹고,
렙이 될 이유가 없는데?
반드시 잡는다.
안녕?
아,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좀 줄여야겠어, 자기 먹는 거.
존경합니다.
너가 죽였어, <laughs> 레베카.
아, 얘 방이야!
안 좋아요.
방이야, 카를. 아, 거지 같네? 방카를이라 잠무할 생각은 없었는데. 오른쪽 굴림?
뭐야, 벌써 먹고 있어요, 비아돈네.
집에 까카가 있음.
어, 너무 아픈데?
나도 집에서 닭가슴살을 양념된 건 맛있게 먹어야지.
나와 한번 겨뤄볼래요?
어? 어.
칼을 조심. 공 쓰겠다, 저거.
괜찮아.
용성?
반드시 잡는다. 빠집니다.
아니, 밀어던지. 오, 나이스.
어, 또 됐다.
충분합니다.
잘 썼네, 뭐.
뭐 그래도 카레는 캔슬했으니까.
내가 봤을 때 살상내 지금 공식 중이야.
어.
맞다, 공식 중이다.
헉! 이게 왜 진짜지?
어쩐지 안 받으시더라.
아니야.
아, 레베카님 트리플 킬 내주세요.
내가, 내가 그걸, 내가 그걸 예상을 못하고 저격을 못했다.
어, 선생님 나이스!
반드시 잡는다. 네?
살상내 저격을 했어야 되는데.
어우, 뭐야, 얘가 막.
어, 어?
죄송?
애초에 싸움을 걸지 말았어야죠.
야, 너도?
아니, 난, 난 다무만 때릴 생각이었는데. <laughs>
너도?
아쉽다. 루이스 죽을 수 있었는데.
너도?
충분합니다.
너무 안 좋게 들어오셨는데?
도와줬어.
어?
형, 그거 일 장이면 일 티야. 아니다, 일 장 일 티 일 호 일 봐요.
나이스.
오신 이 링 카드.
한번 잡은 적은 놓치지 않아요.
패션 탱커, 패션 탱커, 저거.
어머, 진짜 못하네? 뭐, 사실만 말하는구나.
그럼 버플클과 샤드링을 갖고 왔어야지.
<laughs> 아무 말 대잔치죠?
네, 맨날 저래요.
예솔이온?
오엠 리그 끼라고?
익숙합니다.
맨날 저런, 맨날 저런데. 아주
일단 억가를 해야 돼, 근딜은.
저 지긋지긋하다는 저.
웨슬리 있다?
근딜은 억가부터 시작해야 돼.
라고 하네요. 그 파티에서 왜 근딜이 없어졌는지 알 것 같네.
아니, 근데 얘네 스삼인데? 어떻게 보면? 카를로스, 루...
아니, 루이스 없잖아. 근본 수삼 아니잖아. 아.
이제 아군, 아, 아군 루이스 있잖아요.
맞네, 맞네.
스삽이 다 모였음.
뭐에
아무야 잘, 안 가, 잘 가.
공이 자꾸 뭐 이상한 데로 들어가.
맞아요. 수 너무 많아졌어.
뭘 맞은 거야?
응, 응, 응.
잭스! 그거 말고. <laughs>
아유, 레베카도 일어나지 사람 패는 맛에 이래가지고. 나 왜 여기로 튕겨나가냐?
누군가가 사라졌어.
반드시 잡는다.
리얼 크크. 아니 메딱이 왜 여기 안 들어갔어?
저건 아니야.
알려줘.
맞아, 맞아. 왜 안 들어가?
안녕?
리얼 크크.
다무야?
살상nem이 같이 있어야지.
음, 이게 뭔 소리야?
아, 콜라 못 빨아가지고 죽었네.
나 혼자 고통 못했어.
아, 사장님 왜 안 들어와? 아, 고통이야, 여기?
어?
<laughs>
리얼 크크.
해명 부탁드립니다. 찰칵, 찰칵, 찰칵.
그렇지, 살상nem.
힘들긴 해.
어? <laughs> 흘리기가 장난이 아닌데?
<laughs>
그럴까?
거의 뭐 대한도인데?
음.
나와 한번 겨뤄볼래요?
지금 제일 끝났다는 걸 알고 있다, 살상nem.
안 끝났는데요.
그렇다는데요.
끝났는데요.
아닌데요.
네.
내가 모를 것 같다.
카레 날라온다.
나,
시간이 끝나는 걸.
네.
집 갔다.
아니, 이 뭐야, 이 골드는. 냄새나.
헉.
네.
와, 이건 딜이네.
한 판 더 찍으면 다이아인데 찍고 와야겠다. 안 되겠다.
뭐, 어떻게 하면 다이아야. 지금 천삼백육십, 지금 천삼백칠십이야?
아니, 살상님의 소개가 일반으로 바뀌었어.
아니네. 아니네. 음?
응?
원래 일반이었는데 다 안 건드렸으니까. <laughs>
다른 사람들 다 일반이 사라졌는데 님만 생김.
잡는다.
아무용. 아이고, 카운터 맞았다.
이반, 이반으로 바꿔놔야겠다.
어?
카운터 없어요?
어? 이거 진짜예요?
난 삼 반.
어, 다 나가셨어. <laughs>
음, 막발을 쏘네. 카운터 없어?
진짜 입안을, 진짜 입안으로 바뀌었어.
조심, 피해주심.
실시간. 이건 실제 상황이다.
No counter, no counter, no counter.
이게 맞네?
상대는 카운터 없어. 엥? 물었는데?
오케이, 근데 없어요.
뭐가?
뭐가 없어. 그거
기상창이 없다는 걸 좀 빨리 말해주시지.
없나요?
뭐,
그거라고 어찌 알아, 우리가.
뭐 실력이나 부모님이 없는 게 아닌 이상 기상창이 없겠죠? <laughs>
<laughs>
왜 그게 둘 중에 하나일 수도 있지.
아니, 그거 없다는 게 우리가 백업이 없다는 뜻인 줄 알았어, 난.
뭐가 없는지 어떻게 알아 우리가.
<laughs>
아니, 실력이나 부모님이 없다려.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너무 그 없어, 급하게 없어지는 거 아니야?
아니, 없어라길래,
어? 아, 그래야지, 어?
없어라는 말과 함께 애가 스킬을 안 쓰길래 기상창이 없는 건가 이러고 있긴 한데 <laughs> 억지로 연기는 했는데.
아, 아파요.
실력은 없을 수 있어. 하지만 부모님은 없으면 안 되지.
아파요.
아유씨, 아깝네 이건.
저리 가세요. 뭐야, 이거?
네?
에?
엥? 엥?
아, 컷.
아니, 두 명 뛰어났더니 거기다 그냥 카운터를 정확하게 꽂아시네.
히히 컷.
레베카 우승.
패배해.
스킬이 없는데? 아야.
노상 레베카 우승이야.
안녕?
왜?
용성!
드래곤. 잘 가자, 레베카.
은근.
왜 배너를, 배너를 안 하고, 어?
빼세요.
이.
뭐 라스에 따면 상관없는데. 레베카인 줄 알고 잡기 했는데.
넌 뭐야, 이 새끼야.
야, 앞으로 올 줄 알았더니만 이미 뒤로 돌았네.
나이스! 나이스! 에이, 나이스! 쟤도 아니야. 일 점 사구. 쟤도 아니야.
안 돼.
네. 뚱샤. 이거 천들림이지.
아이고 어리야.
잘 가라. 나네.
카운터 쓰셔야 될 듯?
하겠냐, 크크.
됐어.
어, 다시 오셨구나.
네?
내 포비가 왔다.
해야겠다.
대포비가 왔다.
실례지만 뭘 보고 계신 거죠?
응.
대포비요.
피아노님 접속하셨습니다.
접속.
아. 다시 꺼야겠다.
왔구나. 왔구나.
다시 꺼, 다시 꺼.
왔구나. 오,
왔구나.
뭐야, 나한테
오태식이.
뒤에.
파장을 왜 줬어?
어?
어.
오, 쉣!
왜 준줄도 몰라?
그,
파티 초대하고, 파티 초대하고 바로 파티장 이입했어.
이거 그냥 궁 빼, 아, 궁이 없어가지고, 씨.
아니,
괜찮아, 루이스 안 죽어.
루이스 안 죽으면 돼요. 죽지, 안, 살아만 있어주세요. 이거 레베카랑 에바가 죽을 일은 없군요, 이제.
달아라.
여기 사인.
너는 아름답다.
여기 사인 들어가서 해. 일단
잠시만요, 한번.
왜, 발상면 왜 아끼려고 하지?
그 칼을 샘! 레베카랑.
난 공식을 할 테니까. 어. 내 따위가 캐리해 여기서. 어.
절대 발상면 끌고 가야 돼.
라고 하는데요.
와, 못 때려서 다행이다.
쬐.
어딜 혼자 빠져나가려고.
아니야 아니야, 여기 우리가 캐리해 주잖아.
먹죠, 그냥 이거 trooper.
소리가 좋은데?
유덕이 한 번, 어.
예?
용성이다.
님이 갔다고?
오, 강수
예.
아이고.
용성 잘
어이구.
다모 어딨니?
가고.
안녕, 안녕.
아까 오른쪽이었는데.
야, 호상이지.
동기어진 당하네.
오십사 렙이 삼십, 삼십사 렙이 오십사 렙 잡았어.
어, 리얼 크크.
어, 쉣.
괜찮아.
야, 이십 렙, 이십 렙 도쿠미를 잡았어.
죄송해요.
공격?
어? 어. 딴 거, 어.
여기 레버가 안 보이나 보네.
은신 썼어? 그럼 어쩔 수 없다. 던질 저격하자.
어자.
어, 그럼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섯 판 했네.
쉐!
<laughs>
쉐?
어, 쉣!
많이 했다.
쉐!
아니야, 아니야.
아, 일반 중에 다 썼어.
아생님은 많이 안 했어.
어.
아니야, 아니야.
일반 중에 다 썼어.
많이, 많이, 많이 안 했어, 아생님.
대포비도 갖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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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응.
여기까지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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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역시.
쉐!
님 이따가 저녁에.